EH 베드로, 넘어져도 다시 일어선 제자. 실수는 끝이 아니라 회복의 시작이었다. 갈릴리 호숫가의 어부 시몬 베드로는 거칠지만 진심이 깊은 사람이었습니다. 어느 날 예수님께서 그의 배에 오르셔서 말씀하셨습니다. 깊은 곳으로 가서 그물을 내려라. 밤새 잡지 못했던 베드로는 망설였지만 순종했습니다. 그 순간 그물이 터질 만큼 물고기가 가득 찼습니다. 놀란 베드로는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예수님은 따뜻하게 미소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이제부터 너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될 것이다. 그날 이후 베드로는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랐습니다. 그는 언제나 가장 앞에 섰고 가장 크게 외쳤습니다. 주님, 주님을 위해서라면 제 목숨도 버리겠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잡히신 그날 밤, 베드로는 불가 옆에서 사람들의 시선을 받았습니다. 너도 그 사람의 제자가 아니냐? 베드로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지요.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한다. 세 번째 부인 후 닭이 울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닭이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멀리서 예수님이 그를 바라보셨고 그 눈빛 속에는 책망이 아닌 사랑이 담겨 있었습니다. 베드로는 밖으로 달려나가 밤새 울었습니다. 며칠 후 부활하신 예수님이 갈릴리 호숫가에 나타나셨습니다. 그날도 베드로는 옛날처럼 그물을 던지고 있었습니다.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져라. 익숙한 음성이 들리자 그는 물속으로 뛰어들었습니다. 주님이시다! 예수님이 물으셨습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십니다. 예수님은 세 번 같은 질문을 하셨고 그에게 세 번 내 양을 먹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세 번 부인한 제자에게 세 번 사랑을 고백할 기회를 주신 것이었지요. 그날 이후 베드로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는 자신의 힘이 아닌 주님의 사랑과 용서에 기대어 살았습니다. 넘어졌지만 다시 일어섰고 그의 믿음은 세상을 밝히는 반석이 되었습니다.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십니다.